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가방을 사십 년간 만든 박영석이라고 합니다. 제품이 나갔을 때 소비자가 만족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만드는데 나가서 불량 없이 이게 내 얼굴이다 생각을 하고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. 저는 뭐 어디다 내놔도 내가 똑같은 제품을 똑같이 만든다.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누가 더 잘 만드나 이게 딱 시합하면 저는 자신이 있습니다. 누구하고도 정말로. 아, 정말이에요. 이거는 집사람도 그건 항상 칭찬하고 여기 본사에서도 칭찬을 많이 해요. 제품은 깨끗하게 잘 만든다고. 마음가짐이 아 이건 정말 제품이 참 이쁘고 참 좋다, 그런 사랑하는 마음으로 들고 다니면 만드는 입장에서 행복감을 느끼겠어요. 그렇게 들-, 그런 마음가짐으로 들고 다닌다면은 제 제품을 들고 만족감 느낄 수 있겠도록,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깔끔하게 장인 정신으로 만들겠습니다. 잠시만요.
예, 이거 다 됐어요.
네, 좀 이따 나 가지러 갈게요, 사장님.
예.
예. 장인이다 보니까 그래요. <laughs>